소리의 정체는 바로 요놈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 치과에 오시면 오기 싫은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. 그 중에서 하나가 냄새가 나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플 것 같아서 소리 때문에 민감하셔가지고 싫으신 분들이 많으신데 윙 이렇게 돌아가는 소리가 들려요. 그럼 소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소리의 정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까요? Go go! Go go! <laughs> 짜잔! 또 제가 있어서 너무 깜짝 놀라셨죠? 잘 들리시나요? 소리의 정체는 바로 요놈이었습니다. High handpiece. 앉아 계셔도 들리는 소리거든요. 자, 다시 한번 들려드리면 치료를 한다던가 크라운 치료를 한다던가 신경치료할 때도 쓰이고 여러 종류로 쓰이기 때문에 요거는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입니다. 결론! 치과에서 가장 듣기 싫은 이 소리는 바로 이 high handpiece였습니다. 그리고 보너스! 치과에서는 이 기구 말고도 다른 게 소리 나는 기구가 많기 때문에 한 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Go go! Go go! 이 기구의 이름은 long handpiece고요. 이건 이제 high handpiece는 좀 삭제량이 적기 때문에 레진 필링이나 이제 마모된 치아 치료, 연마, 치아를 연마할 때 여러 가지 용도로 쓰이고 있거든요.
소리 흉내 한 번만 같이 내주세요.
Sealer고요. 치석을 제거할 때 사용합니다.
소리 소리.
이름은 3-way syringe라고 하고요. 바람이랑 물이랑 두 개가 같이 나오고 있어요. 이제 치아를 말리거나 이제 물 필요해서 물로 치아를 씻어낼 때 그때 사용하고 있습니다.
소리 끄고 해주세요.
바람이랑 결론! 치과에서 가장 듣기 싫은 소리는 이 아이지만 치과에 나는 모든 소리는 다 듣기 싫다! 이게 결론입니다.